안녕하세요. 날지 못하는 요리요정 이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오늘도 제 옆에는 푸드 에디터 강윤희님 모셨어요. 오늘 강윤희님께서 되게 간단하고 맛있는 파스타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잔뜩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파스타 이름이 뭐죠?
어, 유즈코쇼 파스타인데 유즈코쇼가 제가 만들었어요.
유즈코쇼가 뭐죠?
유즈코쇼가 청유자 껍질이랑 고추를 같이 갈아서 향긋한 유자향이랑 약간 매콤한 맛이 같이 나서 일본 요리에서 많이 쓰여요.
그러면 다짐 양념 같은 건가요? 우리나라에 보면은 약간?
그쵸. 그래서 일본 마트나 백화점에서 되게 많이 팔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팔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직접 만들었어요.
우와, 제가 어, 향이 유자 향 나요.
음.
유자, 청유자? 익기 전에 청유자?
청유자. 음, 음.
음, 그리고 고추는 매운 고추.
고추는 청양고추랑 일반 고추를 반반 섞었어요. 음.
그래서 뭐 절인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갈았어요. 소금을 넣고.
아, 소금 넣고 갈아서 끝?
음, 음. 끝.
뭐 볶거나 끓이거나?
전혀 없어요. 음, 음.
아, 그냥 이렇게 뭔가 소스나 다짐 양념처럼 저장해 놓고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거 맛은 한 번도 안 봐봐서 오늘 스파게티 만들어 보면 어떤 맛이 날지 되게 궁금한데요.
네. 이 유즈코쇼를 뭐 이자카야나 그런 데 가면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전골에 넣어 먹어도 좋고, 뭐 야끼도리랑 같이 먹기로 하고, 음, 음, 음.
아, 상큼하고 얼큰하게 느끼하지 않게.
아니면 회랑도 같이 많이 먹고, 그 얼마 전에 잠실에 되게 맛있는 갈매기살집이 있다고 해서 갔는데 유즈코쇼를 같이 주더라고요. 그 집도.
음!
갈매기살이랑 같이 먹으라고.
음, 되게 매콤하면서 약간 씁쓸해요.
되게 맛있었어요. 음. 음.
청유자 껍질이라서 씁쓸, 어, 씁쓸하면서 상큼한 향?
시트러스 향이 나죠. 음. 음, 음, 음.
간도 약간 돼 있고, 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유즈코쇼를 가지고 간단하게 오일 파스타 해볼게요.
네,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하겠습니다.
불을 켜고요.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 편 마늘을 넣을게요. 마늘을 처음부터 넣어야 타기 전에 향을 많이 낼 수 있어요.
스파게티면은 미리 일반 스파게티면 사다가 삶아놨어요.
네.
레시피 뒤에 봉지 보면 있거든요. 인분에 맞게 한 육 분에서 칠 분?
칠 분, 칠, 팔 분 했는데 뭐 제품마다 다 다르니까.
칠 분? 칠 분?
근데 요새는 제품 보면 알덴테는 뭐 팔 분, 일반적으로는 십 분 이렇게 나눠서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알덴테로 미리 삶아놨어요.
한번 볶을 거니까 알덴테.
네.
어, 마늘 익고 있어요.
네. 요새 일본 가정식 하는데 가면은 일본식 파스타를 많이 팔더라고요. 일본식 파스타 하는데 사실 한라 참치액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일본식 파스타에 간장이나 쯔유로 맛을 많이 내는데 참치액을 넣으면은 적은 양으로.
간장 향도 안 나고 맛있고 감칠맛이 나니까.
음. 네.
오, 팁이네요, 그것도.
음.
저도 알리올리오 할 때 가끔 참치액 쓰기는 하는데 소금 넣은 것보다도 훨씬 괜찮더라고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약간 뭐 참치액으로 간을 할 때 뭐 명란을 넣는다거나 파래김을 썰어 넣는다거나 몇 가지 재료만 더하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일본식 파스타를 해서 드실 수 있어요.
아, 요것도 김가루 토핑 같은 거 해도 괜찮나요?
그쵸, 그쵸.
아,
음.
그럼 되게 고소하겠네요.
음.
파스타인데 일본식.
일본풍 파스타 중에 일본 레시피 중에 유즈코쇼랑 김만 넣어서 먹는 파스타도 있어요. 약간 자취생들의 파스타 같은 그런.
아,
음. 바지락을 넣을게요. 바지락을 엄청, 바지락이 엄청 커요.
요새 바지락이 씨알이 되게 좋더라고요.
응. 응.
예전에는 요 정도? 손가락, 손가락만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되게 커요.
응.
커도 괜찮죠?
응. 커도 괜찮아요. 이걸 좀 더 매콤하게 즐기시고 싶으면은 뭐 페퍼론치노나 아니면 태국 쥐똥고추 넣으셔도 돼요.
아, 어, 뒷동 고추, 쫓기는 고추 같은 거?
응.
아, 그렇군요.
근데 아니면 없으면은 그냥 우리나라 빨간 마른 고추 잘라가지고 넣으셔도 돼요. 근데 오늘은 뭐 유즈코쇼가 들어가니까 매운맛은 따로 더 안 넣기로 했어요.
아, 네.
응. 다시 한번. 벌써 맛있겠죠?
요렇게.
네. 네, 맛있게 입을 벌리고 있으니까 이제 파스타면을 넣을게요. 미리 삶아둔 거에 뻑뻑하니까 면수를 미리 빼놨어요.
면수는 면 삶은 물이에요. 면수 지금 부을까요?
네. 네. 면 삶을 때 소금을 넣기 때문에 면수를 넣으면은 자동으로 소금 간도 돼요. 그래서 음, 음, 네.
간도 되고 육수, 육수 놓은 것처럼 그런 효과?
잘 섞고 이제 여기에 한라참치액을 넣을게요. 한라참치액 일단 반 큰술만 넣을게요.
유즈코쇼도 간이 돼 있고 면수를 넣었기 때문에 처음에 간을 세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유즈코쇼는 저는 집에서 만든 거라 약간 저염으로 만들었는데 시판 유즈코쇼는 훨씬 짜요. 그래서 유즈코쇼 가지고 계신 거에 따라서 다르게 유즈코쇼 넣을게요.
아, 그 정도만?
네. 이게 향이 강해서 음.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풀어가면서.
음. 원래 알리오올리오는 이렇게 국물에 많이 자작하지가 않는데 일본식은 왠지 좀 국물을 많이 넣고 자작하게 해서 국물도 같이 떠먹을 수 있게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해가지고 맛을 볼게요. 아, 맛있어.
맛있어요?
네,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요? 음. 향 나요? 유자향?
유자를 좀 더 넣을게요.
음. 아, 근데 지금 볶는데 바지락의 그 약간 조개 냄새하고 유자향이 섞어서 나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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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리지도 않고. 음.
이제 불을 끄고, 네.
끄고요.
불 끄고 후춧가루 살짝 뿌릴게요.
후추는 불을 끄고 뿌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릇에 담을게요.
어? 벌써 끝난 거예요?
네, 엄청 간단하죠? 음.
<laughs> 엄청 간단한데?
음.
재료만 준비되어 있으면 간단하니까 간단하게 아이들이나 뭐 아빠 식사나 간식으로 아니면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맥주 안주 같이.
네, 네.
어, 그럼 이렇게 되면 벌써 끝났네요.
네.
플레이팅 해볼까 봐요.
네.
요거는 레지아노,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laughs>
파르마산 덩어리예요. 파마산 치즈 덩어리. 피자집에 있는 거 쓴다 그랬더니 되게 싫어해가지고 하나 샀어요.
네, 급이 다르니까.
삼만 원 줬어요.
근데 사실 이탈리아에서는 해산물에는 절대 치즈를 쓰지 않는데요. 해산물의 향을 해친다고.
어.
근데 이건 뭐 이탈리아 파스타가 아니니까 넣기로 해요.
음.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치즈도 뿌렸고요. 아까 얘기한 토핑이 생각나서 저 요거 김가루 준비했어요. 요거 되게 백화점에서 산 비싼 김가루예요.
맛이 더 좋은가요?
좋대요.
음.
이 정도?
아, 맛있겠다.
됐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유즈코쇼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파스타.
바지락을 넣었고요. 어, 바지락 없으시면 아보카도 얹어도 되고 집에 있는 해산물 같은 거 얹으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네.
예.
뭐 바지락 빼고 유즈코쇼만 넣고 아무 재료도 없으면 음, 유즈코쇼만 넣고 하셔도 돼요.
그냥 볶아.
마늘이랑 유즈코쇼만 넣고.
어, 그럼 이거 약간 고급 버전이네요.
그쵸. 만약 유즈코쇼랑 마늘만 넣으면 일본식 알리오 올리오가 되겠죠? 아, 참치액!
아, 아, 참치액으로 간을 하는 것 중요하고요.
참치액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시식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치즈랑 파스타면 잘 섞고,
항상 이렇게 시식을 다 하세요.
예, 음, 바지락이 들어간 알리오 올리오인데 유자향이 나요.
어. 그리고 산뜻하죠.
그리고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느끼하지가 않아요, 하나도. 음, 되게 이거 맛있네요.
맛있죠?
그냥 알리오, 알리오 올리오보다 나은 것 같아요.
유즈코쇼 백화점 지하 가면 요새 많이 파니까는 뭐 직접 만드시기 좀 그러면은 사서 해 드세요.
음, 예, 저는 사서 쓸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정말 좋은 레시피 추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거, 예, 연락 주세요.
또 뵐게요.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유즈코쇼 파스타 완성이 됐고요. 여러분의 한 번의 구독하기와 한 번의 좋아요가 저 요리 요정을 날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